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움직임에 숨어있는 의학 이야기라고 해서 사람의 목은 왜 일자가 아니고 C자여야 할까? 최근에 요즘 왜 이렇게 목이 뻐근하죠? 병원에 갔더니 일자목이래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왜 C자여야 되는지, 일자나 거북목이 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의 머리는 한 몇 킬로 정도 될까요?
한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1에서 2kg 정도?
1에서 2킬로.
<laughs> 가볍지 않을까요?
<laughs> 우리 진훈 선생님의 머리는 굉장히 작으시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제 머리가 되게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질 때도 많은데 사람의 머리 무게의 평균은 한 4에서 5kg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C자를 유지하는 게 이 머리 무게를 일자일 때보다 더 효율적으로 분산시켜서 목에 가는 부담을 많이 줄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척추 전체는 우리가 무슨 커브가 돼 있다고 얘기를 하죠, 흔히?
S자 아닌가요?
그렇죠. 척추 전체는 S자 커브로 돼 있는데 그 중에 목은 요 위에 S, 그러니까 이 C 커브를 갖고 있거든요. 이 곡선의 구조가 완충작용을 해줘서 걷거나 뛰거나 할 때 이 뇌로 가는 부담을 훨씬 많이 덜어줄 수 있는 것이죠.
아,
또 하나는 이제 자세와 균형을 유지하는 측면인데, 우리 그 C자 곡선이 있지 않고 만약에 목이 일자라면 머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네.
앞이나 뒤로 이렇게 나간다고 하면 머리가 이렇게 뒤에 있던지 <laughs> 앞에 있던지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올 텐데, 이 C자 곡선이 있기 때문에 머리가 이 수직 중심축에 항상 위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일자목이 되면 머리가 앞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이 근육이 훨씬 더 많은 하중을 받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고개가 앞으로 한 2.5cm, 고개가 여기서 앞으로 2.5cm, 즉 조금씩 거북목이 될 때마다 2.5cm마다 약 4에서 5kg 정도의 하중 부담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목을 이 승모근이나 주변에 levator scapulae, 견갑거근 이런 친구들이 다 잡아줘야 되니까 이 근육들이 계속 긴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 결과에 이제 주변 근육통이나 승모근의 긴장이 오고, 또 여기 머리로 가는 신경들도 집중돼 있는 데다 보니까 이 피로가 엄청 빨리 오게 되는 거죠.
음.
이제 그렇게 되면 목 디스크도 생길 수 있고 신경통이나 아니면 두통, 저림 같이 여러 가지 신경학적인 증상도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일자목이 되는 과정이나 평소 습관들을 보면 환자분들이 보통 뭐라고 얘기를 하시나요?
일단 가장 대표적인 하나는 핸드폰 보거나 아니면 컴퓨터 앉아서 7시간, 8시간 정도를 보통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세를 교정을 하고 싶어도 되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오래 앉아있고 또 컴퓨터 보고 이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가도 점점 점점 이렇게 고개가 앞으로 나가고 또 턱을 앞으로 내미는 습관이 있는데, 대부분 환자분들이 컴퓨터를 사용할 때 좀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자세가 있나요?
네. 보통은 제가 환자분들한테 권유를 해드리는 건 웬만하면 모니터를 눈높이를 좀 맞춰라. 그게 만약에 안 된다 하시면 의자 높이를 좀 조정하시라고 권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시선이 조금 가면서 더 목도 들 수 있고 턱도 더 당길 수 있는 위치가 되겠네요. 이게 사람의 몸이라는 게 옛날 수렵 생활부터 막 걷고 뛰고 막 고기도 잡고 이렇게 설계가 돼 있지 하루 종일 앉아 있게끔 설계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래 앉아 있는 것을 좀 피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자목을 극복하는 방법. 스텝 1, 나의 자세부터 확인하기. 벽에 등을 대고 섰을 때 뒤통수가 벽에 닿지 않으면 일자목의 가능성이 있어요. 셀카로 옆모습을 벽에 기대서 찍어보는 거죠. 귀가 어깨보다 앞에 있으면 위험 신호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스텝 2, 하루 5분 자세 교정 루틴. 턱 당기기 운동. 턱을 미는 거예요. 벽에 기대서 안 닿잖아요. 닿도록 턱을 뒤로 쑥 넣는 연습. 하루 10회 3세트. 처음에는 이렇게 하면 약간 로봇 같고 내 턱이 두 턱이 되고 이래서 좀 이상한데, 이거를 지속적으로 하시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동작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틀 가슴 펴기 스트레칭. 팔을 문틀에 걸고 상체를 앞으로 밀어서 가슴, 어깨 여는 방법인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그냥 막연히 가슴을 이렇게 벌리는 느낌이 아니고 뒤에 있는 날개뼈 두 개를 모으는 느낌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 날개뼈 뒤에, 등 뒤에 있는 날개뼈 사이를 짜서 얘네를 간접적으로 가슴 어깨를 열어야 어깨 통증이나 이런 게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본다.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는 동작인데, 이때 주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이게 spurring이라고 해서 목 디스크 때문에 신경이 찝히는 분들은 이거를 뒤로 할 때 저리실 수가 있습니다. 팔이나 손가락이 저릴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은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폼 롤러 목받침 릴렉스. 뒷목에 폼 롤러나 수건을 말아놓고 3분간 누워있는 거죠. 마치 견인치료의 원리라고도 할 수 있고, 이것은 C자 커브를 만드는, 회복하는데 큰 보조가 될 것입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의 목은 하루에 5kg의 무게를 들고 있는 거죠. 그걸 막 앞으로 이렇게 빼고 있다면 목 어깨들이 너무너무 힘들겠죠. 꾸준히 스트레칭하고 좋은 자세를 유지하면 목 건강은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이상 윤영권 원장이었습니다.
물리치료사 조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